유리식의 값의 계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때 얘를 같이 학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을 식을 쓸 수가 있는데, 뭐 당연하지만 첫 번째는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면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a랑 같다. 그래서 주어진 식을 요거를 이용해서 변형시켜 가지고 식을 간단히 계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고, 두 번째 방법은 우리 곱셈 정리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를 생각을 해보시면, 인수분해 곱셈 정리 배웠던 걸 생각을 해보시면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 마이너스 3abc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있는데, 얘를 인수분해 하면 이 식이 뭐가 되냐? 얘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때 만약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다 그러면은 이 인수분해 얘가 0이 돼버리니까 이 식 전체가 0이 돼서 사라지고, 그러면 결론은 뭐가 되는 거냐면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 마이너스 3abc가 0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abc를 우변으로 넘기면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이 3abc랑 같구나. 그래서 요 두 가지 조건을 활용해 가지고 문제들을 풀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유형 분석 문제 한번 계산해 보시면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는 조건이 주어지면서 주어진 식을 계산을 해봐라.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얘네들을 전개를 하는 겁니다. 첫 번째 방법, 얘를 전개해 주시면은 첫 번째 식이 b분의 a 더하기 c분의 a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c분의 b 더하기 a분의 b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는 a분의 c 더하기 b분의 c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, 그래서 분모가 같은 것들끼리 우리가 모아주시면 여기 a분의 b, a분의 c 있으니까 쟤네들을 다시 쓰면 a분의 b 더하기 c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분모가 b인 애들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쟤네들을 모아주시면은 b분의 a 더하기 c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남은 애들 여기 분모가 c인 애들 이렇게 모아주시면은 c분의 a 더하기 b다 이렇게 이제 써주실 수가 있어서 식을 이렇게까지 변형을 해 주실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 더하기 c는 뭐랑 똑같냐? 마이너스 a랑 이렇게 똑같고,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니까 A 더하기 C는 뭐랑 똑같냐? 마이너스 B랑 이렇게 똑같고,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니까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C랑 이렇게 똑같아져서 얘네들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구나. 그래서 정답 1번. 이렇게 이제 푸실 수가 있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, 두 번째 방법은 우리 앞에서 해봤던 것처럼 얘를 변형을 해보면 A에 우리 BC분의 1, A 곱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 돼 있는데 쟤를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시면은 제가 BC분의 A 곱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식을 만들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우리 CA분의 우리 A 더하기 C 곱하기 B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, 세 번째 식도 우리 AB분의 C 곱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이제 통분을 계산을 간단히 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우리 분모 분자에다가 얘네를 계산하기 위해서 얘를 통분해 주시면 여기는 BC가 있고 CA가 있고 AB가 있으니까 얘를 ABC로 이렇게 통분을 해주시고, 그러면 첫 번째 식에는 분모 분자에 A를 여기도 A, A를 이렇게 곱해줘야 되니까 A를 곱하면 A 제곱이 되고, 여기 B 더하기 C가 있는데 B 더하기 C가 우리 마이너스 A랑 똑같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어서 마이너스 A랑 똑같으니까 결국은 저 식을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A 3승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 분모 분자에다 이렇게 B를 곱해 주시면 그럼 요 B제곱이 되는데 A 더하기 C가 B랑 마이너스 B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B 3승 이렇게 만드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CC 이렇게 곱해주시면 분모는 ABC 이렇게 통분이 되고 얘네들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C 3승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ABC분의 결국 그럼 얘 마이너스로 묶으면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 얘가 되는데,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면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이 뭐랑 똑같다 그랬냐면은 제가 마인 3ABC랑 이렇게 똑같다 그랬으니까 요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이 3ABC랑 똑같고, 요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주시면 ABC, ABC 약분되고 남는 건 3이구나. 그래서 우리 아까 구한 답과 이렇게 똑같이 마이너스 3을 구해 주실 수 있습니다.